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22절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의 일과를 지키실 뿐만이 아니라 이 한 주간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또 그러면서 마음으로는 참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세밀하게 지켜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22장의 구절을 먼저 보시면 첫 번째는 1절부터 14절인데 혼인잔치의 비유 말씀이 등장을 하고요. 또 두 번째는 오늘 본문으로 읽은 15절부터 22절 말씀인데 납세에 대한 논쟁의 말씀이고요. 세 번째는 23절부터 33절 예수님 부활에 대한 논쟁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34절부터 46절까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교훈을 주시는 그런 말씀으로 마태복음 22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서 두 번째 단락 15절부터 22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헤롯 당원들과 납세의 논쟁을 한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21절에 보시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는 이 말씀으로 아주 유명한 말씀이지요. 여러분, 이 논쟁의 배경을 우리가 먼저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이 등장하는 그 앞에 마태복음 21장을 보시면은 특히 21장 23절부터 46절에 보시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권위에 대해서 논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논쟁에서 세상 말로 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참패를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다른 사람과 말싸움을 해서 지게 되면 괜히 기분 나쁘잖아요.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언젠가는 되로 갚아주리라. 그런 원망의 마음을 꼭 마음에 갖게 되는데, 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한마디로 예수님에게 논쟁을 해서 권위에 대해서 자기네들의 권위가 오히려 무너져 내리는 참패를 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이들이 제기하는 문제가 뭐였냐면 바로 이 본문 속의 납세의 문제입니다. 아마 이 납세의 문제를 꺼냈을 때 자기네들은 쾌재를 불렀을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만큼은 예수도 이겨내지 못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15절을 보시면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를 하고 그랬죠. 그리고 또 자기 제자들을 어떻게 해요? 헤롯 당원들에게 보냈어요. 헤롯 당원들에게 보냈어요. 그래서 그 헤롯 당원들과도 상의를 하게 했어요. 그러면서 이 바리새인들 지도자들과 헤롯 당원들이 상의해서 나온 결과가 뭐냐면 17절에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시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 질문을 던진 거지요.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헤롯 땅 사람들은 원래는 적대적이에요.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대단히 유대 전통 종교를 지키는 사람들이고 헤롯 땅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친로마적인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정치적 또는 사상적, 종교적 이 지향점이 다르기 때문에 평소에는 매우 적대적인 그룹들이지요. 그런데 보세요. 오늘 예수님을 공격하는 데에는 마음이 합심했어요. 연합작전을 구사합니다. 바리새인들은요, 말씀드린 대로 반로마적이기 때문에 로마에 세금을 납부하는 것에 별로 찬성하지 않아요. 아니, 오히려 제동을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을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에게 세금을 낼 수 있느냐? 그래서 그렇게 종교적인 이유에서 세금 납부를 거부하는 그룹의 사람들이에요. 반면에 헤롯 땅 사람들은 정치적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로마로부터 정치적으로 승인을 받았고, 그리고 또 로마로부터 정치적 이권을 누리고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로마가 요구하는 세금을 내는 데 찬성하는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극단으로 나뉘는 바리새인 그룹과 헤롯 땅 그룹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일에 연합전선을 구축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자, 로마를 향해 세금을 내시오, 그렇게 찬성한다고 하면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꼬투리를 잡을까요? 봐라, 저 예수라는 사람이 반민족주의자 아니냐? 로마에 찬동하는 사람이 아니냐? 그러면서 예수님을 공격할 수 있는 빌미를 갖게 되지요. 반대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로마에 세금을 낼 수 있느냐? 세금 내지 마라. 그렇게 반대하는 발언을 한다면 이번에는 누가 나서겠어요? 헤롯 땅 사람들이 나서서 봐라, 저 예수라는 자가 로마 제국 황제에 대해서 반역을 선동하는 일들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그 총독부에 고발할 수 있는 빌미를 만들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찬성할 수도 반대할 수도 없는 소위 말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아주 간단하게 명료하게 정리를 하시죠. 21절 말씀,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얼마나 명료합니까? 자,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이런 두 개의 그 묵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반대하는 세력들은요, 자기들끼리 연합을 해요. 뭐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적의 적은 친구라 하는 말이 있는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적으로 생각하니까 동일하게 예수와 적인 헤롯 땅 사람들과도 연합해요. 헤롯 땅 사람들도 평소에는 바리새인을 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에 대해서 같이 적으로 여기니까 여기에서는 또 자기네끼리 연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반대하는 세력도요, 서로 연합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악한 자들의 연합 시도는 반드시 수포로 돌아갑니다. 그 사람들, 즉 세상의 세력들이 연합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웃으시죠. 시편 2편 4절을 말씀해 보시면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주님이 누구를 비웃으시냐면 하나님께 대적하는 세상 군왕들의 연합에 대해서 비웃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교회는 세상의 악한 세력과 연합해서는 안 돼요. 저들에게 잠시 박해를 받을는지 또는 음모를 당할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지켜야 할 믿음은 순수하게 순결하게 잘 지켜내야 합니다. 또 두 번째 묵상은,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두 개의 시민권을 가졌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성 어거스틴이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과 이 땅의 국적, 즉 이 땅의 시민권을, 두 개의 시민권을 가졌다고 가르치셨거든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시민권은 서로 충돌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와 이 땅의 국적, 하나님의 백성들은 둘 다 자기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충실하게 국민의 역할, 시민의 역할을 잘해야 됩니다. 어디에서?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윤리를 지키는 그 기준, 테두리 안에서 그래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3절 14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님의 역사를 위해서 순종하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그 지도자들을 통해서 이룰 수 있도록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개의 시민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며 산다는 것은 바로 이 두 개의 시민권을 충실하게 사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개가 서로 분리되어 있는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사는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이 있고 교회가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질서가 세워지도록 우리는 양측에 속한 시민으로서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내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한 주간 여러분의 일터에 나가 또는 여러분의 사회 속에서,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이 땅의 시민으로서 사셔야겠죠. 그러나 또 이 시민으로서 살면서 우리가 가슴 깊이 인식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인식을 갖고 사는 거예요. 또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질서를 세워가는 일에 쓰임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주간도 여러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양측에 충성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게 하시고 또 이 땅에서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생명을 주셨고 이 땅에 다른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참 좋은 나라, 좋은 곳의 백성으로 살게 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신 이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에 우리의 충성을 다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시민으로서 사는 일에 우리가 맡은 바 책임을 이 사회 속에서 잘 감당하는 국민이요 시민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우리 청북교회가 있고 우리 한국교회가 있음으로 인해서 어두운 세상이 밝아질 수 있게 하시고 혼란과 부패로 흔들리는 세상이 온전하게 바르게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그치지 않는 이 전염병의 공포 속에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우리 국민들의 일상이 속히 회복될 수 있게 하시고 또 세상의 모든 일들이 정상으로 복귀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이 한 주간의 생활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제목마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성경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그리고 이 땅의 시민으로서 우리가 각각 지켜야 할 믿음의 도리를 잘 지키는 충성된 하나님의 백성, 이 땅의 시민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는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한 주간 또 안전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 성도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우리 가정이 평안하고 또 우리 가족들이 이 위험한 세상에 살지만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도 제목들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